안녕하세요. 수사벌 황금정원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안성시 공도에 위치한 공실을 보여드리는데요. 카페 하시기 좋은 상가로 제가 지금 추천드려요. 여기 이제 일 층하고 이 층을 같이 보여드릴 건데, 현재 제가 이 층 먼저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 층이 전용이 한 사십 평 조금 넘으시고, 어, 요렇게 테라스가 시끄럽죠? 네. 테라스가 요렇게 길게 있는 상가입니다. 주택단지 보이시죠? 네, 길변이라 간판 걸면 아마 홍보 효과 있고요. 뭐 브랜드 커피숍 하셔도 되고 비브랜드 하셔도 괜찮으신데, 뭐 브랜드가 아무래도 조금 더 일하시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자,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층인데 들어오는 입구랑 또 계단이 일 층까지, 일 층까지 지금 빠져 있거든요. 이것도 제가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. 네, 평수는 제가 얼추 봐도 한 사십오 평가량은 되는 것 같아요. 테라스 빼고, 네, 테라스 빼고. 여기 테라스에서 커피 마시면 진짜 맛있을 것 같죠? <laughs> 자, 계단을 이렇게 타고 일 층을 내려와 보겠습니다. 이게 지금 아직 공사가 덜 끝나서 지저분한데 이게 다 정비가 될 거예요. 여기가 일 층입니다. 일 층도 사십 평가량 되시고요. 여기서 이제 이, 이쪽 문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여기로 아니면 이 층으로 들어오셔서 이쪽에 커피 머신이랑 이렇게 있겠네요. 그래서 이쪽에서 커피를 받아서 이 계단으로 올라가서 테라스나 이 층에서 이제 음료를 먹을, 먹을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설치를 하시면, 시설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게 길변에서 바로 보이는 상가라 현재 이쪽에는 그리고 커피숍이 없습니다. 이쪽 길변 쪽으로는. 어, 그래서 여기다가 간판 걸고 장사하시면 노출이 더 잘 돼서 장사하시긴 좋을 것 같은데, 제가 지금 보여드린 요 내용으로 참고하시고요. 제가 자막 넣어드리니까 임대비는 관심 있는 분은 저한테 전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